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줄 끊는 바보컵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네, 근데 여기 보시면 여러분 저희가 왔는데 줄이 이렇게 살짝 긁혀 있고요. 요쪽도 긁혀 있어서 저희가 요거 한번 주워 먹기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과연 천 원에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과연 천원에 성공할 수 있을지?
아, 약간 찝히긴 하는데 천 원에는 천 원에는 안 됩니다.
찝히긴 하네요.
자, 다시 한번 더.
가라!
과연, 아, 야, 완전 끝에 됐는데.
그래도 뭔가 야, 락이 좀 풀린 느낌이긴 하네.
어, 락은 풀린 것 같긴 하다.
어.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오늘 세요. 아, 아이고, 아이, 까비.
저희 정탈 안 하고?
아, 정타로 하려 했는데 못한 거지.
아, 못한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살짝, 살짝 더 가는데?
칼이 무디네, 무뎌. 어, 아까보다는 그래도 많이 풀렸어요.
아, 뭐야?
아, 오른쪽을 못 맞춰서 튕기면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그러니까. 거의 다 나긴 했는데. 아니, 근데 정, 아니, 약간 밀려.
어, 약간 밀리긴 하네, 저 뒤쪽으로.
밀려. 어.
어, 이렇게 애매한.
그래서. 됐다. 그렇지!
잘했다. 귀엽네. 십구 금 테드 투. 자, 여러분, 저희가 다른 뽑기샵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여기 탑이 좀 예쁘게 쌓여있는 짱구, 어, 뭐라고 하죠? 짱구 자판?
모르겠네. 이거 텀블러 같이 생긴 건데, 어쨌든.
뭐 텀블러? 텀블러가 엄청 크긴 합니다.
또 주워 먹기 한번 해봅시다. 탑이 이쁘게 잘 돼 있어서 혹시 잘 올라가면 여기까지만 올리면 잘하면 뽑을 수도. 일단 탑은 정말 이뻐요. 엄마?
탑이 예쁘긴 한데 요쪽 좀 면적이, 이쪽 면적이 좁아서 좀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음, 좀 좁긴 해.
어, 뭔가 잘 잡았나요? 어, 흘리지 마.
여기에 탑이 하나 더 들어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여기 옆에.
얘를 눕혀 그냥. 아닌가?
어, 그거는 별로지. 그럼 어차피 좁은데. 여기 하나 그냥 세워서 더 들어가던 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짜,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이구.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근데 저기 꿀망이 안 걸리긴 했다.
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몇 개도 안 들켰어.
누르기!
오! 오!
아, 됐다.
됐다! 와, 저거 꿀망에 거의 지게 거의 흘리다시피였는데. 이게 되네?
<laughs> 아싸.
눌러야 돼요.
네.
오, 별이.
별이 마무리하고 뒤에 있는 거 가져오겠습니다.
자, 일단 하나 뽑았습니다.
역시 탑이 좋아서 저렇게, 저렇게도 나오네.
주워 먹기 성공. 그러니까 저렇게 나오네.
쌈뽕하게 하나 뽑았죠?
쌈뽕. 네, 쌈뽕합니다.
쌈뽕하게 하나 더 가.
어이구.
하나 더 가자.
피규어도 뭔가 무거운데 저 지우개도 있어서 좀 무게가 있네.
응. 피규어 아닌데.
아, 아무튼 위에 딴 거 피규어가 있네. 텀블러잖아. 피규어.
어?
어? 왜요?
아니야.
워, 워, 저 그만 건드리세요. 안돼!
아, 이게 좀 세워지면, 옆에 오히려 세워지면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말고.
아, 잡아봐.
한번 일단 잡아보자. 세워지면 좀 탑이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탑 역할을? 예?
<laughs> 눈 범위가.
놓는 법이네요, 여기는. 조금 앞으로 와서 잡아볼게요.
아, 앞에 거 건드렸다. 자, 고니의 큰 그림 요걸 이제 뒤에 쌓는 거죠.
음, 뭐, 예, 뭐 뒤에 싸우면 또 괜찮을 수 있으니까.
더 좋은 탑이 되라. 아우, 상당히 높은 탑이네요.
아, 이건 안 되겠지, 맞지?
이건 아니지. 아니면 걔 그냥 잡아서 뽑는 거 잘 하면 하다가 알아서 탑이 되지 않을까?
여기서 어, 뭐, 저, 어, 어, 어. 그러, 그러니까. 기회는 다 썼습니다. 만원. 올라가기만 하면 나오는데.
지금은 안, 이거 너무 높아.
음. 아, 여기선 안 되고.
아, 아니면 타고 내려가서 아래쪽을 끼죠.
저기 놓는 몸일까봐. 아까 놓는 몸이었죠. 조금 앞으로 가면 바로 놓는 몸이더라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이거 좀 양이 적긴 하네. 아씨.
<laughs>
아, 이 탑이 안 쌓인다. 맞지? 옆에 뭐가 없으니까.
음, 음, 꼴망이 너무 커.
에, 꿀망이 너무 커서. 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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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우, 시끄러워! <laughs> 야야를 몇 번 하시는 겁니까?
<laughs>
가지마! 뒤에 딴 거 가져와 보자.
아, 이거 어, 시나모롤 있어요.
시나모롤.
얘도 귀엽다.
그래도 귀엽네.
아, 근데 여기 위에 올리면 파이 안으로 들어갈 것 같아. 그렇지 않아?
해봐야죠 뭐.
한번 해보자.
뭐야? 다른 거 저거 요거 두 개 하는 것보단 낫죠.
다른 거 뽑을 수는 없으니까. 어. 최대한 앞으로 가져와서 한 이쯤에서 잡아봅시다. 예쁘게 잘 들어가면 좋은데 말이죠.
음, 일단 열 개 지우개 쪽이기는, 아, 지우개가 다 들어갔어요.
오! 아,
하지만 올라가면 또 일 차 안착할 수 있거든요.
음, 아까보다는 좀 낫네요. 그쵸? 일 차,
어, 와, 근데 사실 무서운 거는 저 뒤에 거 탑이 없었으면 이거 무너졌을걸? 딱 얘가 마지막 뽑을 애 같은데.
일 차 안착 됐어요. 어쨌든.
아무튼 얘가 마지막이라고요.
<laughs> 예, 예, 예.
오늘 좀 안 맞네. <clears throat> 오, 아유, 오요, 지우개.
아, 이거 너무 탑으로 갔어.
아, 그래도 끼울 수 있잖아.
어떻게 하냐, 이거?
그, 그런 식으로 어디 집게에다 놓으면서.
뭐 이런 느낌으로 해볼까, 일단? 어.
아우씨.
다시 떨어뜨려도 되고.
하나. 아, 떨어뜨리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응, 네, 어, 여기서 잡자, 그럼.
어. 아, 이 커가지고 끼우는 어떻게 끼워야 될지 모르겠네. 엄마야.
아이고, 한 발밖에 안 들어가네.
음. 응? <laughs> 이것도 가지고?
가지고 이걸 다시. 아, 멈춰!
아니.
얘 하나야, 내가 봤을 때 뽑은 거.
어, 얘 마지막 하나 딱. 이게 끝이다.
어. 아, 지우개 위치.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여기 잘하면 이렇게 사이로 들어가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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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발 두 개 무조건 다 들어가야 해. 그냥 이렇게 할까?
아, 아니야. 아래로 그냥 내려올 수도 있겠다.
아, 그 정도일까? 아니야, 아니야. 다행히 아니었다.
아! 지우개가 뒤쪽으로 갔다.
아이고, 이게 안 되네. 어.
그나마 요거랑 저거 있으니까 좀 여기서 머물긴 하네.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최선이네, 근데.
아까는 그것조차 없었는데. 가보자!
아유!
아, 뒤로 간다, 점점.
어떻습니까, 탑?
여기서 다른 걸 뽑아야겠네요, 이제.
그러니까 끼워버리죠.
아?
한번 끼워보려고.
아, 아.
최대한. 에짜.
아래까지, 어, 살짝 여기. 어, 아.
아, 놓는 범위.
낀 느낌은 좋았는데.
어,
지우개 쪽!
여기까지?
다시 도전!
아, 좀, 아니, 아, 씨. 아니, 저 리터치 해야겠어. 계속 끌고 가, 앞으로. 얘가. 집게가 걸려서. 끼워지면 모르니까 이건 놔둘게요, 혹시. 그럴 리 없었고. 여기서 그냥 여기까지만 올리고 바로 리터치 해야겠다, 여기서.
지우개 쪽을 잡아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리터치! 더 가면 이게 또 앞으로 가가지고.
떨어진다.
아!
지우개 쪽을 잡아야 될 것 같아. 요쪽 타고 내려가서.
이게 잘 안 되지, 누나. 너무 일자로 서 있는데. 됐다. 자, 여기서.
아, 더 뒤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서 제발 좀 잘 잡아봐.
아, 잘 잡았어.
제발 좀 잘 껴봐. 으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요.
아주 좋았죠?
조심조심 끝까지 조심하세요.
네. 나이스.
잘하셨습니다.
마지막 이것입니다.
좋아, 그래 두 개 뽑았네.
아, 두 개나 뽑았어.
그냥 갑자기 가서 가져가 버리면? 어, 아, 이거, 이거, 이쪽에서 최대한 잡아봐.
어, 그러려고.
갑자기 지우개, 지우개, 지우개 쪽 해가지고.
아, 집게발 하나밖에 못 들어갔어. 이건 또 뭐야?
대참사.
<laughs> 참. 하지만 여기서 만약에 이게 여기까지 또 끌고 올라가진다면 모르지요?
아, 너무 애매하게 기울었다 이거는. 엄마?
다시 더 이쪽에서 잡자.
아, 개똥.
까비.
어?
이쪽을 딱 잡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지혜가 쪽이라서. 어, 이제 딱 요쪽 잡으면 되겠다. 아, 요쪽! 아, 일부러 내 얼굴 보면서 저쪽으로 집게 가져가는 것 봐. 진짜 얄미워.
두요니 봐라.
잠깐, 내가 뽑기 한다 이제.
아, 까비.
내가 뽑기 하면 더 잘할 수도 있어. 자, 그래도 두 개 뽑았습니다. 아주 화기애애하게 뽑았어요.
요거 유리 요 텀블러랑 시나모롤 텀블러예요.
<laughs> 꺼내보자. 이거 꺼내보고 싶어. 자, 이렇게 유리는 그래도 나름 이거 오픈도 있고요. 퀄리티가 락도 이렇게 있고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고요.
네.
시나모롤도 위에 있는 것도 나름 귀엽게 퀄리티가 좋습니다.
네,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그래도 뭐 나쁘지 않게 뽑았으니, 아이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주워 먹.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